아, 혹시 빛의 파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들어본 기억이 있어요? 푸른 빛하고 붉은 빛은 파장이? 푸른 빛하고 붉은 빛은 파장이 짧고 붉은 빛은 파장이 길죠. 네, 이거를 생각하면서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와볼래요? 지금 여기에는 하늘하고 노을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용액을 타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가면 갈수록 색깔이 조금씩 노랗게 변하죠, 여기까지.
네.
근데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여서 이걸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거는 그냥 투명한 물이에요. 여기에선 빛이 다 투과해버려요, 그쵸? 그런데 이 용액을 탄 물을 비춰보면 색깔이 어떻게 돼요?
노래져요.
여기에서 보면 약간 푸른색인데 가면 갈수록 점점 노래지죠? 그리고 이 용액을 더 강하게 탄 물에서 보면 약간 푸른 빛을 띠는데 가면 갈수록 노래지다가 약간 붉은 빛을 띨락말락하면서 사라져버려요. 자, 여기에서 먼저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혹시 여기에서는 빛이 안 보여요, 그쵸? 다 투과해버려서. 근데 여기에서는 빛이 약간 무드등처럼 나오는 게 보여요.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방해꾼이 있어서. 또 왜냐하면은 여기에는 아무런 빛을 진행을 방해하는 입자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빛을 방해하는 입자가 많아서 이 입자들이 빛들을 전부 튕겨버려요. 그렇게 튕긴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거를 산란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튕겨져 나오면은 끝에는 다 튕겨버려서 아무 색깔도 안 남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아무 색깔도 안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질문을 할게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빛이 보이는 거는 왠지 알겠어요. 그쵸? 근데 왜 이렇게 색이 점점 노래지는 걸까요?
그 어떤 빛을 느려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 가고.
파장과 관련된 거는 맞아요. 아까 맨 처음 파장에 대해서 물어봤었죠. 이 아까 말했던 산란은 파장하고 엄청나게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파장이 짧으면 짧을수록 더 광원과 가까운 곳에서 산란이 열심히 일어나요. 그래서 아까 파장이 짧았던 파란빛은 광원과 가까운 곳에서 산란이 일어나고 그 파장이 긴 노란빛이나 붉은빛은 멀리에서 산란이 유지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데 아까 맨 처음에 이게 무슨 용액이라고 했었죠? 하늘과 노을을 보여주는 용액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약간 푸르고 노랗고 붉게 보이는 것들이 하늘하고 하늘이 파랗게 보이는 거하고 노을이 붉게 보이는 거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보여줄게요. 아까 길이가 짧을 때는 푸른 빛이 보였고 길이가 멀 때는 붉은 빛과 노란 빛이 보였어요. 기억하죠? 자, 근데 여기에 친구들이 서 있고 대기가 이렇게 있고 해가 여기에서 떠서 이렇게 진다고 해볼게요. 이때 하늘이 푸르게 보일 때는 해가 어디에 있을까요? 가르쳐 볼래요?
가까이 있어야 되니까.
머리 위에 있겠죠?
네.
그리고 해가 지기 직전에 노을이 보일 때는 여기쯤 있을 거예요. 이때와 이때를 친구와 대기 사이의 거리를 생각해보면 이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가 지기 직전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아,
두 개의 거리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때는 파란 빛이 산란돼서 우리 눈에 보일 정도로 충분히 거리가 짧기 때문에 파란 빛이 산란돼서 여기처럼 우리 눈에 하늘이 파랗게 보여요. 이때는 거리가 너무 길어서 파란 빛이 산란되다가 다 튕겨져 나가버리고 남은 붉은 빛들이 산란돼서 우리 눈에 보여서 그런 거예요. 혹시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아, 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았어요.